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벽 1시 반쯤에 영상을 찍는데, 요즘은 회사 갔다가 일 끝나면 바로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으면 잠이 와서 자다가 또 12시에 깨서 뭐 엄마 아빠랑 술 마시면서 얘기하고, 네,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뭐 얘기할 내용은 제가 한 2주 정도 메이플 스토리 M이라는 게임을 깔아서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배신감을 느껴서 네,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아니, 이게 RPG다 보니까 약간 그 물약이랑 그런 거를 자동으로 먹어주면서 그냥 이렇게 뭐 자동을 켜놓고 보통 일을 하거나 딴 걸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어느 순간 보니까 계속 죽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사실 그런 자동으로 물약을 먹는 기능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뭐 거기 펫 같은 게 있는데 펫이 그런 기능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펫이 보니까 한 2주 정도 처음에 깔았을 때 무료로 제공해주는 거였더라고요. 근데 웃긴 게 그거를 이제 펫이 없어져서 그걸 살려고 하니까 달에 한 2만원 가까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가 진짜 돈독이 무지 올랐구나. 그래서 지금 메이플을 다시 지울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뭐 별 내용은 아니지만 굉장히 저를 가장 감정이 격하게 만들었던 그런 사건이어서 나눠보았습니다. 네, 내일은 좀 더 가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안녕.